Fx가 x-a 인수를 가지고 있을까 없을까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만약에 fa가 0이 안 되는 형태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래서 x-a를 인수로 가지고 있지 않다면 fa가 0이 아니라는 말은 fa 값이 예를 들어서 뭐 k로 이렇게 수렴한다는 소리예요. 함수값이 또는 극한값이. 그러면 limit x가 a로 가게 되면 이 주어진 식이 어떤 형태로 가느냐면, 얘는 k로 가고 얘는 빼기 0으로 가고 얘는 k로 가고 얘는 더하기 0으로 가지 않을까? Fx가 x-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얘는 지 혼자 수렴할 거 아니야, k로. 그럼 얘는 극한값이 1이었겠죠. 5분의 3일 리가 없잖아. 그럼 5분의 3이 되려면 fa가 일단 0이어야지만 뭔가 가능성이 생긴다는 이야기예요. 다시 말하면 fx는 x-a를 근으로 가진다. 나머지 한 근을 x-b라고 합시다. 여기 문제에서 알파 베타가 현재는 뭐 ab다 라고 생각하자는 소리예요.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 그랬고, 그럼 얘를 다시 한번 대입을 해보면 limit x-a x-b에 마이너스의 x-a, 그 다음 x-a에 x-b에 더하기 x-a, x-a를 나누고 다시 한번 적어보면 얘는 x-b-1이 되고 얘는 x-b 더하기 1이 돼요. 이제는 a를 대입하면 a-b 더하기 1, a-b 마이너스 1의 형태가 되죠. 그럼 a-b 얘 물어본 거니까 요거 절대값 물어봤거든. 얘가 5분의 3이래요. 그래서 5 올라가고 얘 올라가면 5에 a-b 마이너스 5는 3에 a-b 더하기 3이 되고, 넘어가면 2, 넘어가면 8. 그래서 a-b는 4가 돼요. 절대값 씌워도 4가 되는 형태는 마찬가지로 되는 거고.